어느 날 갑자기 이 세상의 것이 아닌 이질적인 존재와 조우하게 된다면 어떨까요? 만약 그 존재가 인간의 모습을 빌려 내 주변에 존재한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이러한 상상력이 만들어낸 징그럽고 잔혹한 외계인 영화들을 지금부터 소개해보겠습니다. 케빈 윌리엄슨이 각본을 쓰고 로버트 로드리게스가 감독한 천구백구십팔 년작 미국 호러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고등학교를 배경으로 한 크리처물로 마치 존 카펜터의 더 싱처럼 주변의 누구라도 괴물일 수 있는 상황을 보여줍니다. 지금은 너무나도 유명한 배우들을 볼 수 있는 작품으로 나름의 흥미진진함과 긴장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에서 활성화되는 외계 생명체와 마약 성분에 죽어버리는 괴물의 특징이 인상적입니다. 인간의 몸을 숙주로 다양한 형태로 괴물의 이미지를 보여주며 그로테스크함을 느끼게 해주는 작품입니다. 영국의 에스에프 영화이며 조 코니시 감독의 첫 연출작입니다. 이 영화는 각종 국제영화제에서 수상을 한 작품으로 외계인들이 한 마을을 침공하고 동네의 장난꾸러기 소년들이 외계인과 맞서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영화의 특징은 속도감 있는 비트의 흑인 음악과 어우러진 액션입니다. 음, 그런데 이 외계인 생김새가 마치 털잠바 입은 강아지 괴물 같아 나름 귀여운 듯해 보이기도 하네요. 닐 블롬캠프 감독의 에스에프 영화입니다. 동명의 감독이 이천오 년에 단편 영화로 제작한 얼라이브 인 요하네스버그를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We're at the breaking point.
또한 피터 잭슨이 이 영화의 제작자로 참여하였습니다.
People are living in fear.
이 영화는 외계인이 지구를 침공하고 인류가 외계인에 맞서는 다른 영화들과는 달리 오히려 외계인들이 지구인들에게 학대당하는 색다른 시각의 작품입니다. 영화의 배경 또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요하네스버그로 지구로 불시착한 외계인들이 디스트릭트 나인이란 격리된 구역에서 살며 차별받는 이야기와 그들을 강제 이주시키려고 찾아온 공무원 주인공이 이 외계 물질에 노출당하며 점점 사람에서 외계 생명체로 변하며 다시 원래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는 이야기를 동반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표면적으로는 외계인을 다루고 있지만 같은 인간이지만 보이지 않는 장벽 속에서 차별을 받는 세태를 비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I hope everyone watching this right now to learn from what has happened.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작품으로 요즘 시대에 우리가 아는 잔인하고 공격적인 외계인 영화와는 달리 새로운 존재와의 만남이란 소재에 집중된 작품입니다. 스티븐 스필버그의 작품답게 웅장하고 깊이감이 있으며 인간이 실제로 만나본 적은 없지만 항상 상상하며 존재하리라 믿는 외계의 존재 자체에 대한 순수한 인간의 갈증과 호기심이 느끼게 하며 깊은 인상을 준 작품입니다. 특히 하나의 큰 도시와 같이 표현된 유에프오의 형태는 시각적 만족감과 흥분감마저 들게 합니다. 팀 버튼 감독 특유의 분위기가 느껴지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 속 외계인은 마치 정치적 모략으로 상대방과 다른 국가를 제압하려는 어느 정치인들이나 인간의 모습을 투영한 모습을 영화 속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화적 만남을 약속했지만 그 자리에 있던 사람을 사살해버리고 또 다시 평화조약을 위해 미국 국회의사당을 찾아온 외계인들이 그 자리에 있던 정치인들을 모조리 죽여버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 작품은 B급 감성 짙은 팀 버튼 특유의 표현법으로 내용 또한 어처구니 없이 흐르지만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평가받습니다. 한 양로원을 방문한 외계인이 턴테이블에서 흘러나온 인디안 러브콜의 노래를 듣자 모두 머리가 폭발해버리며 외계인으로부터 지구를 구하게 됩니다. 폴 버호벤 감독의 작품으로 로버트 하인라인의 동명의 에스에프 소설 스타쉽 트루퍼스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작품을 처음 봤을 때 스타크래프트가 가장 먼저 떠오르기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영화 속 수많은 벌레떼가 기병군을 공격하는 장면은 마치 수많은 저그 군단과 테란이 싸우는 모습과 닮아있다고 느끼기도 했습니다. 벌레를 외계 종족으로 표현하여 그에 맞서 싸운다는 소재와 리더십을 보이며 각자의 자리에서 성장해가는 주인공들의 모습이 인상적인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특수분장을 전문으로 하는 치오도 형제가 제작한 작품으로 에스에프 코미디 영화입니다. 저예산 영화로 개봉 당시 흥행과 평가 모두 좋지 않았지만 미국에서는 현재까지도 컬트적 인기를 자랑하는 작품입니다. 영화에 등장하는 외계인의 모습이 삐에로란 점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친숙한 존재를 잔혹한 외계인으로 표현했다는 상상력이 독특했습니다. 삐에로 하면 생각나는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소재들을 활용하여 인류를 공격하는 이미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삐에로 외계인을 죽이는 방법 또한 삐에로의 코를 파괴하면 됩니다. 마지막에 거대한 몸짓으로 나오는 크리처는 감독인 찰스 치오도가 직접 분장하고 연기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영국에서 제작된 울프릴라 감독의 공포 미스터리 에스에프 영화입니다. 이 작품은 천구백오십칠 년 존 위디엠의 소설 미드위치의 침입자들을 영화한 작품입니다. 육십 년대를 대표하는 에스에프 공포영화로 인정받아 구십오 년 다시 리메이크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한 작은 마을에 일어난 미지의 사고 후 마을의 여성들은 모두 동시에 임신을 하게 되고 이들이 낳은 아이들은 모두 은빛 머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아이들은 초능력을 사용하여 사람들의 마음을 조종하고 살인을 하며 마을을 핏빛으로 물들어갑니다. 순수한 얼굴과 말투로 아무렇지 않게 사람들을 죽이는 아이들의 소재로 사용한 점과 은빛 머리와 빛나는 눈의 표현이 아이코닉한 영화입니다. 영화 프레데터 시리즈의 첫 작품으로 존 맥티어넌이 연출하였고 아놀드 슈워제네거가 주연을 맡았습니다. 이 영화는 특수부대원들이 미지의 외계인에게 사냥당하는 호러적 요소와 액션 장면들로 팬들에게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 작품의 성공으로 향후 프레데터 시리즈들이 제작될 수 있었습니다. 평론가 로저 이버트는 이 작품을 람보처럼 시작해서 에일리언처럼 끝난다고 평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팔십칠 년작임에도 불구하고 눈에 띄는 씨지 효과와 어색하지 않은 배우들의 연기, 특히나 아놀드 슈워제네거가 안 보이는 프레데터에 맞서는 장면들은 숨막히는 긴장감마저 돌게 합니다. 제이제이 에이브럼스가 총 감독을 담당하여 제작한 영화 클로버필드의 후속작입니다. 이 영화는 클로버필드의 스핀오프격으로 세계관만 공유하는 내용입니다. 이 영화는 외계인의 침공당해 벙커에 갇혀 지내는 이야기로 외계인에 대적하는 스토리라기보다는 오히려 벙커 안에서 벌어지는 심리적 공포를 다뤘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어느 날 여주인공이 눈을 떠보니 벙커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벙커 안에 자신을 가둔 남자는 지구가 멸망했다는 허무맹랑한 소리를 하고 있고, 여자는 이 정신나간 남자를 피해 벙커에서 빠져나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남자의 말은 사실이었고 현실을 직시하고 벙커 생활에 적응해갑니다. 어느 날 밖에서 비행정의 소리를 듣고 여성은 또 한 번 밖으로 탈출을 시도하고 그 과정 중 여성은 남성과 대립하게 됩니다. 결국 벙커를 벗어나가는 데는 성공하지만 그 비행정은 외계인의 것이었고 현실을 마주한 여성은 외계인에게서 벗어나려 합니다. 하지만 그녀가 벗어날 수 있는 곳이 있을지 그 이후의 여운을 남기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존 카펜터가 각본을 쓰고 연출한 에스에프 호러 영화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발표되었던 단편소설 아침 여덟 시 정각을 바탕으로 각색하였습니다. 주인공은 우연히 길에서 선글라스를 줍게 되고 이 선글라스를 통해 사람의 모습을 한 외계인들의 실체를 알 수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정치인과 부유층은 다 외계인이거나 끄나풀이었고 광고와 방송을 통해 인간들을 은연중에 착취하고 억압하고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이 선글라스를 만든 인간들의 비밀 조직에 들어가 외계인들의 음모에 맞서게 됩니다. 허술한 스토리와 연기임에도 불구하고 직설적이고 날카로운 은유와 B급 영화다운 위트가 볼만한 영화입니다. 마이클 파버의 소설 언더 더 스킨을 원작으로 하는 조나단 글레이저 감독의 영국 영화입니다. 주연으로 스칼렛 요한슨이 연기하였습니다. 식량을 찾아 헤매던 외계인이 지구로 오게 되며 아리따운 여성의 몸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성은 거리를 배회하며 여행자들을 식량으로 삼게 되고 그러던 중 한 남자를 만나 실제 사랑이란 감정을 느끼며 혼란을 겪게 됩니다. 조나단 글레이저 특유의 스타일리시한 영상미와 배경이 된 스코틀랜드의 어두운 분위기는 몽환적인 느낌을 줍니다. 로저 도널드슨 감독의 공포 스릴러 에스에프 영화입니다. 인간의 디엔에이와 외계인의 디엔에이를 합친 여성 외계 생명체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여주인공 실은 대단한 괴력과 초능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엄청난 종족 번식 욕구로 인간들의 실험실을 탈출하여 건강한 인간 남성과의 관계를 통해 종을 번식시키려고 합니다. 이 영화는 여주인공 역할을 한 나타샤 헨스트리지의 미모와 몸매로 더욱 주목을 받은 작품입니다. 실의 외계 생명체의 모습은 에일리언을 디자인한 에이치알 기거가 맡았습니다. 전 왠지 이 영화를 보면서 아랫도리가 아파오더라고요. 인간을 살해하는 역할이었음에도 영화 역사상 가장 섹시한 여자 외계인으로 뽑히기도 했고 심지어 많은 호감과 동정심까지 얻었다고 전해집니다.
필립 코프먼이 감독한 이 영화는 잭 리니의 소설 더 바디 스내처스를 바탕으로 합니다. 샌프란시스코에 내린 비에 외계 식물의 씨앗이 떨어집니다. 이 씨는 예쁜 분홍색 꽃으로 자라 사람들의 몸을 복제하기 시작합니다. 이 복제된 꽃으로 샌프란시스코의 사람들은 하나둘 복제되기 시작하고 도시는 복제인들로 인해 공포와 혼란으로 잠식당합니다. 나이트 샤말란의 영화로 미스터리 서클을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펜실베니아주 외곽 농장에서 아내와 사별 후 살고 있는 주인공은 어느 날 옥수수 농장에서 뭔가 선으로 된 미스터리 서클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미스터리를 풀어나가던 중 이 표식은 외계인이 찾아오고 있다는 사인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영화는 아내와 사별 후 신앙을 잃어버린 주인공이 외계인이란 사건을 통해 다시 신앙을 되찾고 가족관계를 회복한다는 종교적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혹평과 호평이 갈리는 작품이지만 옥수수 농장 주변에 정체 모를 무언가가 배회하고 감시한다는 느낌으로 관객에게 심리적 공포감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외계인과 맞서는 내용과 그 결론이 미스터리 서클의 이름만큼이나 어이없고 어처구니 없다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스티븐 스필버그의 작품으로 톰 크루즈와 다코타 패닝이 주연을 맡았습니다. 허버트 조지 웰즈의 소설 The War of the Worlds를 바탕으로 합니다. 이 영화는 지구 침공 계획을 과거부터 준비했던 외계인들에 의해 갑작스러운 공격을 받으며 인간이 멸망 위기에 처한 공포적 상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구를 침공한 외계인의 목적은 무엇이고 설정도 설명되지 않아 오로지 외계인 침공에 대한 공포에만 초점을 두고 있다고 평가받습니다. 스필버그가 구일일 테러 이후 미국에 만연한 불확실한 공포를 영화 속에 담아내기 위해 의도적으로 이런 연출을 진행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영화에 나오는 강에 떠내려오는 수많은 시체와 불타오르며 폭주하는 열차, 그리고 간접적으로 표현된 외계인에 대한 무자비한 살육행위 등은 관객에게 심리적 압박감과 공포심을 주고 있습니다. 피터 잭슨 감독의 첫 데뷔작이자 뉴질랜드 splatter 영화입니다. 인간고기로 햄버거 사업을 하려는 외계인들이 한 작은 마을을 침략하고 그에 맞서는 피터 잭슨과 그의 친구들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조악한 연출과 분장, 그리고 고어한 장면은 무섭다기보다 코미디에 가깝습니다. 이 영화는 의외로 칸 영화제에서 상영 후 전 세계적인 컬트물로서 인기를 얻었습니다. 여기 등장하는 외계인들은 평상시에는 인간의 껍데기를 쓰고 있지만 실제로는 고무 같은 모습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웃픈 건 영화 속 외계인들이 피터 잭슨과 그 무리에게 무자비하게 당하는 모습을 보이며 한국 제목대로 고무인간의 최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임스 건의 첫 연출작이자 대표작입니다. 이토 준지의 영향을 받았다는 제임스 건의 말처럼 이 영화는 징글징글 징그러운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럼에도 제임스 건 특유의 B급 유머가 녹아들어 있습니다. 어느 날 그랜트는 숲속에서 연체동물의 촉수 공격으로 몸을 잠식당합니다. 그 이후 마을 곳곳에서 가축들이 죽어나가고 끔찍하게 잘려나간 사체들이 발견되기 시작합니다. 그랜트는 더 이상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배에 생긴 촉수로 바이러스를 퍼뜨리며 유충을 생산하기 시작합니다. 유충은 빠른 속도로 퍼져나가 마을 사람들을 좀비로 변화시킵니다. 영화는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의 creature 영화를 연상시키는 분위기와 연출을 느끼게 합니다. 조던 필의 세 번째 장편 연출작입니다.
겟아웃과 어스를 통해 특유의 연출력과 미장센으로 기대감이 높았던 작품입니다. 역시나 놉에서도 조던 필 특유의 사회 비판적 메시지가 강하게 느껴집니다.
What's it
전작의 것들이 인간의 행태를 직관적으로 보여주며 메시지를 남기려 했다면 놉은 외계 생명체의 행위와 그걸 바라보는 주인공과 주변 인물들 그리고 관객의 시선 그 자체에서 은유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Think I work there?
영화는 표면적으로는 역시나 인종차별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동물학대에 대해 다루고 있었으며 아주 뻔하게도 외계 비행선으로 생각했던 것이 사실은 외계 생명체였고 포식자 그 자체였다는 점에서 큰 충격을 안기며 사람들의 편견과 오만을 꼬집고 있다고 느꼈던 작품이었습니다.
Yeah, nah, nah, nah.
존 카펜터 감독의 호러 영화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작 더 싱과 원작 소설을 참고하여 각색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영화는 이천십일 년 더 싱의 내용에서 이어지는 내용으로 도망가는 개의 장면에서 시작됩니다. 이 개를 숙주로 하는 외계 creature를 통해 남극의 탐사대원들이 하나 둘씩 괴물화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면 누가 괴물로 변했는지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만연한 불신은 상황을 더욱 공포스럽게 만들어갑니다. 서로에 대한 불신으로 협동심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어 점점 더 상황을 폐쇄적으로 만들게 합니다. 끔찍하고 징그러운 장면들로 충격을 준 영화이기도 한 더 싱은 후대의 에스에프 호러 작품에 많은 영향을 미쳤다고 평가받습니다. 리들리 스콧의 에스에프 호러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성공은 에이리언 세계관을 만들어내었으며 향후 프레데터의 탄생을 낳게 합니다. 이 영화는 우주라는 폐쇄된 공간에서 예상하지 못한 외계 생명체의 탄생과 공격으로부터 생존하려는 우주 승무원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체스트버스터와 에이리언 알에서 페이스허거가 튀어나오는 장면은 이 영화를 처음 접했을 당시의 충격과 공포였습니다. 이 영화를 통해 시고니 위버는 강인한 여전사의 이미지로서 대성공을 거두었고 향후 에이리언 포까지 주연을 맡으며 에이리언 하면 시고니 위버라는 이미지를 팬들에게 심어주었습니다. 그럼에도 천구백칠십구 년 에이리언 작품은 알 수 없는 존재를 마주한 승무원들이 느끼는 충격과 공포감을 고스란히 관객에게도 전달해주고 있어 그 어떤 다른 후속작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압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버트 라이브먼 감독의 영화입니다. 주인공인 트래비스가 어느 날 유에프오 광선에 맞고 실종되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후 나체로 발견된 주인공은 극심한 심리적 트라우마를 보였습니다. 영화 속 트래비스가 외계인에게 인체 실험을 당하는 장면의 묘사는 관객에게 그로테스크한 기분을 느끼게 합니다. 스크린을 가득 채우며 외계인의 능동적 행위를 묘사한 작품이 흔하지 않기에 그런 이질감에서 오는 공포감이 크게 느껴지는 영화입니다. 여러분이 외계인을 만난다면 제가 소개해드린 영화 중 어떤 상황에서 생존하고 외계인에게 저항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